네, 안녕하세요. 지베르니의 모델이 된 아스트로 문빈입니다. 매일 사용하는 브랜드의 모델이 돼서 정말 좀 신기하고 색다르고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제품인데요. 어, 십칠 호와 이십일 호 이렇게 두 개입니다. 잘 밀착되고 또 세미 매트 타입이라 기름기를 잘 잡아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컬러, 제가 픽한 컬러인데요. 지베르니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해요. 이게 또 누구나 사용해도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한 것 같아서 저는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제 무대에서 저를 또 돋보이게 해주고 평상시에 저에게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완성해주는 이 지베르니가 진정한 메이크업 프로페셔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